마음을 같이하여 모이기에 힘썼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 매일 모여서 무엇을 했을까요? 매일 모여서 예배의 신앙입니다. 할렐루야. 모일 때마다 예배의 신앙으로 그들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미하고 기도하고 모일 때마다 예배를 드릴 때 초대교회가 성장하는 비결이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마음을 같이하여 그래서 집에서 떡을 떼며, 이 말은 교제의 신앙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모일 때마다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다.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다는 말은 성경을 배우고 기도의 신앙으로 자랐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날마다 모이기에 힘썼다. 이 날마다 모였다는 것은 예배의 신앙. 따라합시다. 예배의 신앙. 모여서 무엇을 했을까? 마음을 같이하여 떡을 뗐다는 거예요. 이 말은 교회의 신앙입니다. 할렐루야. 자, 이렇게 했을 때 그들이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고 능력의 말씀을 증거한 사실을 우리 성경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인생의 본분이 있습니다. 에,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을 보면은 여러분 인생의 모든 것을 다 들었으니 첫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 경외한다는 말은 예배의 신앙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 번째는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자, 그 명령이 무슨 말이냐? 에, 다 이 삼만 이천오백 가지 약속의 말씀을 딱 집약해서 한 가지로 딱 하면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입니다. 그 명령이 나가서 복음을 증거해라. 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믿습니까? 여러분, 세상 끝날까지 복음을 증거하라고 성경만 말합니다. 가서 그냥 자빠져 있으라는 게 아니에요. 복음을 증거하라는 겁니다. 옆에 사람 얼굴 봐서 자, 복음을 증거합시다. 그럼 어떻게 증거할 것인가? 이제 중요하잖아요. 할렐루야. 그냥 복음을 어떻게 증거할까? 예, 요즘에는 뭐 유튜브도 있고 또 방송으로도 나오고 많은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개인 개인 한 사람에게 직접 가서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셔드리는 일인 것입니다. 믿으시면 두 손 들고 아멘. 그래서 예수님 마지막 지상 명령도 가서 제자 삼아라 했습니다. 옆에 사람 얼굴 보시면서 가서 제자 삼읍시다. 자, 가서 제자 삼으라는 입이 열려야 돼요. 입이 열려. 아멘. 우리가 나가서 복음을 이제 막 부끄럽고 어떨 때는 낯이 뜨거울 때가 있고 어떨 때는 가고 싶지 않고 막 그럴 때가 많아요. 발이 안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뭘 했냐? 초대교회 성도들은 성령 충만을 받았어요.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더라. 그래서 성령 충만 받은 사람은 부끄러움이 없어요. 담대해지는 거예요. 그럼 내가 부끄럽고 쑥스럽다 그러면 성령 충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옆에서 얼굴 보시면서 자, 성령 충만 받읍시다. 우리 김영 우리 사관이나 여기 저 최미수 사관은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에요. 이 젊은 두 부부가 한국을 움직이고 있어 지금. 할렐루야. 앞으로 보세요. 이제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떤 사람을 쓰냐? 성령 충만한 사람들만. 그럼 늙었다고 성령 충만 안 되냐? 아니에요. 내가 연세가 팔십, 구십이라 할지라도 성령 충만 받으면 능력이 나가는 거예요. 믿습니까? 베드로가 비겁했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 질 때 그거 세 번이나 부인하고 도망갔잖아요. 그런데 오순절 다락방에 성령을 받아버려요. 그러니까 십자가를 거꾸로 지고 예수님을 끝까지 증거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성령 충만 받으시길 바랍니다. 성령 충만은 뭘 해야 되냐 하는 게 첫 번째로 죄를 회개해야 된단 말이죠. 사도행전 이 장 사십팔 절에 너희가 각각 예수 그리스도로 세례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죄사함이 뭐냐? 지금까지 지었던 모든 죄악들을 낱낱이 회개해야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내 마음이 깨끗해지고 하나님의 스스로 그릇으로 만들어졌을 때 그때부터 쓰는 거예요. 믿습니까? 자, 다시 한번 이제 옆에서 얼굴을 하시면서 자, 회개합시다. 아니, 날마다 회개하는데 뭘 회개해 또 그런 사람도 있어요. 이거 보면. 근데 우리 마음 가운데 지은 죄, 우리 생각으로 지은 죄, 우리 조상죄도 다 회개해야 돼요. 할렐루야! 그럴 때 우리가 성령 충만 받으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쓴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쓴다는 거예요. 옆에 사람을 보면서 다시 한번 재충만 받읍시다. 믿습니까? 우리 찬송 한 곡 드리고 시작합시다. 안, 안 나오네. 어. 또. 자, 한번 이 찬송이 너무 좋았어요. 안 나오네. 어. 어. 자, 한번 같이 한번 부르겠습니다. 많이 안 부르도록 할까요? 험하고 어두운 길 헤매일 때에 주님은 날 부르셨네.
세상에 가치 없는 노래 부를 때 주님 날 구원하셨네. 이 세상 노래 다 해도 내 맘엔 기쁨 없지만 그러나 이젠 찾았네. 진실한 나의 노래를 주님의 사랑 주님의 은혜 내 생명 바쳐 늘 노래해. 가시밭 험한 곳도 찾아가서 주님을 노래 부르리. 내 주의 나와 함께 하시어서 늘 함께 하게 하소서. 이 세상 노래해도 내 맘에 기쁨 없지만 그러나 이젠 찾았네. 진실한 나의 노래를 주님의 사랑 주님의 은혜 내 생명 바쳐 늘 노래해. 할렐루야. 옆 사람들 얼굴 보시면서요, 오늘부터 에, 이름 아시죠? 사모님, 목사님, 우리 성도님이 능력 전도자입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 능력 전도자라는 말을 자꾸 하셔야 돼요.
아멘.
그러면 능력 전도자가 되는 거예요. 사람은 말대로 되는 거거든요.
아멘.
왜 성령을 받아야 되냐?
아멘.
성령을 받아야 자 예수님의 분부였기 때문에. 여러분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성령을 받은 것은 예수님의 분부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했어요. 그 약속하신 뭡니까? 성령입니다. 믿습니까? 왜 성령을 받았냐? 두 번째는 성령을 받아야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아무 내가 하나님 안다 안다 해도 그거는 잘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거거든요. 사랑하는 성, 우리 목회자 여러분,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 보니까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였으니 성령은 모든 것, 그 하나님의 기쁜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성령을 받아야 능력 전도를 하거든요. 그렇게 하실 분만 두 손 들고 아멘. 세 번째는 성령을 받아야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팔 절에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을 받아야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성령 충만 받으시기 바랍니다. 많은 이 세상 사람은 자기 지식, 아는 것, 배우는 것, 그런 것들을 종합해서 자기 말로 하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을 받으면 하나님을, 하늘의 말을 하는 것입니다. 하늘의 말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있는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성령을 받아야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믿습니까? 옆에 사람을 진짜 확실하게 오늘부터 성령을 받읍시다. 여러분, 그래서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보니까 자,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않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성령 충만해야 그리스도의 사람이고 능력 전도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섯 번째로 성령을 받아야 거듭나고 하늘나라에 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성령을 받아야 거듭난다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성령을 받으면 거듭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 하늘나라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물과 성령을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로 성령을 받아야 권능을 받고 복음을 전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이 권능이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 열두 제자를 예수님께서 불렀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개인적으로 불렀어요. 여러분, 개인적으로 하나님 부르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사도행전 십 장 일 절에 열두 제자를 불러사 그들에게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치료하는 권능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이 나가면 지금 전도할 때 귀신이 나가고 붙어있던 더러운 귀신이 떨어져 나가고 중풍병자가 일어나고 병자가 치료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제가 전도사 때 미국의 워싱턴에는 워싱턴 어, 그 한인교회에서 저를 불렀어요. 전도사 이제 처음 간 거예요. 미국에. 시골 촌 사람이잖아요. <laughs> 근데 한세 신학대학원을 졸업할 때 갔어요. 갔는데 세상에요, 아, 그때 우리 부흥사들이 한 백 명이 갔었어요. 그 미주 한인교회 백 주년 한인교회 설립 백 주년 대회 때 제가 갔는데, 오, 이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거예요. 인산이로 사람들이 모였어요. 뭐 얼마나 많이 모였어요. 몇천 명이 온 거예요. 어, 내가 저, 나는 지금 뭐 전도사인데 목사도 아니고, 어, 막 가슴이 막 두근두근 떨리는 거예요. 내가 간호사에 앉아 있는데 사람들이 꽉 차 있어. 그래서 내가 구역장을 한 이십오 년 했거든요. 여의도에서. 그래서 아, 구역장 내가 여기서 배운 것은 뭐냐? 주여 삼창하고 불러불러 우리 성령 충만하고 방언하는 거잖아요. 할렐루야. 그건 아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십오 년 동안 구역, 구역을 인도하면서 매주마다 구역 예배를 드렸거든요. 이십오 년 동안 구역 예배를 인도한 사람이에요. 그때 이제 아, 막 가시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는데 더 떨려. 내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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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떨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안 떨려. <clears throat> 그래서 또 그 소리가 들릴까 봐 또 속으로, 아, 속으로 막 한 거예요, 지금. 근데 이제 간호사 딱 서가지고 딱 그때 성령이 나, 나에게 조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감동을 주시는데 다 일어나라 해라. 그러니까 예배 시간에 일어난 적이 없어. 장로교 통해서 큰일 나 그러잖아요. 그래서 다 일어나라 했어요. <laughs> 강사가 시키면 시킨 대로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이고, 그냥 조영기 목사님이 연세가 많으신가 조그만 전도사가 왔다고 순복음교회 전도사라고 그렇게 소문이 났더라고. 할렐루야. 아, 그래. <laughs> 이제 전체 일어나고 우리 주여 삼창하고 먼저 우리 하나님께 통성기도하고 시작합시다. 할렐루야. 주여 삼창하고 딱 했는데 내 마음에 감동이 또 오는데 여기 오신 분 중에서 지금 못 걸으신 분이 오셨는데 예수님으로 걸어 나오시오 하고 소리하니까요. 어, 장, 그, 그, 그 교회 권사 회장님이 그 권사님인데, 권, 권사 회장님인데, 아니, 못 걸으신 분이 엎여서 거기 와서 앉아있다가 지팡이를 막 가는데 던져버리더라고. 그리고 거기서 막 뛰어나오더라고. 할렐루야. 그래 사람들이 막 사람들이 눈이 휘둥그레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방언 안 맞은 사람들 백이십 명이 쫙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주여 삼창하고 합심을 해서 주여 하고 삼창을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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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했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맨 앞에 사람 다 방언으로 쫙 기도해요. 열, 백이십 명이 다 방언을 받아버렸어요. 할렐루야. 주님께 올린다. 할렐루야. 전도사가 난생 처음 지금 좀 미국에 제가 갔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시더라니까요. 아멘. 그래서 그날 막 방언하면서 다 나오라게.